여러분 안녕하세요. 갈릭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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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몇 달 동안 요청이 많았던 favorite 영상을 드디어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favorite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생각만 하고 이런저런 갖가지 핑계를 대면서 안 찍었었는데요. 어, 정말 꾸준히 요청을 해주셔서 찍었고 올해는 꼭 열심히 빼먹지 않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구 년 일월달 저의 favorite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이 컵인데요. 이 컵을 산 이후로 매일매일 정말 매일매일 쓰고 있고, 그리고 영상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도 문의가 정말 많았던 컵이에요. 얘는 스타벅스 컵이고요. 친구랑 크리스마스 선물로 저도 친구한테 스타벅스 컵을 사주고 친구도 저한테 스타벅스 컵을 사줬어요. 얘를 진짜 몇 달 동안 눈독을 들이고 있었는데 컵을 또 사는 것은 오바인가 싶어서 안 샀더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사고 나서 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잘 샀다는 생각이 하-, 매일매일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일 쓰니까. 그 이거, 이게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에 티백을 걸어놓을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원래는 그래서 이런 홈들이 없는 컵을 보면은 티백을 넣고 물을 따를 때 티백이 안으로 쏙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고 여기다 걸어놓으니까 물을 콸콸콸 따라도 티백이 안으로 빠져들어가지 않아서 일단 좋고요. 그리고 얘가 컵이 같이 딸려오잖아요. 그래서 티를 우려놓고 이 뚜껑을 닫아놓으면 온도 보존도 꽤 오래 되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이런 세라믹 재질이어가지고 따뜻한 것도 굉장히 오래가고 또 그냥 일반 머그컵보다는 좀 큰 축에 속해서 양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래저래 정말로 활용도가 높은 컵입니다. 그리고 사무실에서 또 일하다 보면은 차 한 잔 따라 놓고 그냥 하루 종일 계속 마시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뚜껑 덮어놓으면 먼지 들어갈 일도 없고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강추드리는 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컵 추천을 했으니까 거기에 마실 차도 함께 추천을 해야겠죠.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 바로 쌍계의 달콤한 수국 유자차라는 차입니다. 저는 이걸 쌍계에서 선물을 받은 차인데 쌍계에서 굉장히 많은 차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나씩 먹어보고 맛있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다고 했었는데 이게 정말 압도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 일 위였어요. 다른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맛이 좋은 차였달까? 이 차는 유자를 베이스로 달콤한 수국잎이랑 모과를 블렌딩해서 어, 기분 전환에 굉장히 좋은 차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이 박스에. 그래서 저도 기분이 꿀꿀할 때 이 설명을 읽고서는 마셔봤던 차인데 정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블렌딩된 차보다는 그냥 이 차를 좋아해요. 블렌딩된 거 말고. 하지만 블렌딩 차들의 가장 큰 장점은 정말 기분 전환에 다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향긋하고 달달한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수국 유자차도 그런 차 중에 하나고, 그 유자차의 향이 나면서 좀 더 다른 약간 풀냄 같은 것도 나고 정말 기분 나쁠 때 마시기 좋은 차예요. 전 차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는 그냥 이것저것 하루에 두세, 두세 개씩 이렇게 골라서 마시는데 얘는 제가 아껴 먹고 있고 이걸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시음을 권해봤는데 다들 다들 깜짝 놀라면서 너무 맛있다고 했던 그런 차였습니다. 이런 작은 박스에도 나오지만 티백 이십 개가 들은 건 이만 원이고 이렇게 육십 그램 병에 들은 거는 삼만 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병에 들은 건 솔직히 개인적으로 어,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았고 어, 여튼 굉장히 맛있는 차니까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favorite lip 제품 두 가지인데요. 저는 favorite 영상에서 lip 제품을 가장 많이 추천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가장 많이 바꾸기도 하고 추천하기가 쉽달까요? 여튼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두 가지. 첫 번째는 루나의 Red Brick이라는 색상인데요. 요런 칠리 페퍼 색이고 이게 저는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는 안쪽에 포인트로 그라데이션 립하기가 굉장히 조-, 용이한 립스틱이더라고요. 저는 요즘에는 최근 몇 주 동안은 아예 브라운, 누드 브라운 계열의 메이크업밖에 하지 않거든요. 립도 그렇고. 근데 그럴 때 약간 룩이 심심해 보일 때 이 립스틱을 안쪽에 발라주면은 굉장히 생기 있어 보이고 확 느낌이 달라져서 좋아요. 그리고 얘가 보기에 매트하고 베벨 립스틱인데 엄청 건조하지도 않고 립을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더라고요. 그래서 텍스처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립 제품은 밀리마쥬의 누디 텐더라는 waterizing tint예요. 얘는 제가 처음에 진짜 써보고 너무 좋았던 게 저는 아시다시피 이런 촉촉한 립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촉촉하고 각질 부각도 없고 색깔도 예쁘고 제가 이거 다른 색깔도 있는데 저는 누디 텐더에 가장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다른 색상은 조금 저한텐 너무 강렬한 느낌이어서 이 색을 좋아하는데 제가 만약에 립 제품을 제 이름을 걸고 만든다면 정말 딱 이 제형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 정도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형이에요. 한번 꼭 발라보세요.
자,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가방 추천 영상을 기획을 했다가 빠그라뜨렸는데 그때 구매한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를 가장 잘 쓰고 있어서 이거를 favorite이라도 넣어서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는 대마망의 미니 포춘백이라고 하는 버킷백이에요. 제가 버킷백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블랙인데 이런 반딱거리는 느낌이 이제 지루하지 않아서 얘를 구매를 했는데 막 들기 정말 좋더라고요. 일단 너무너무너무 가볍고 이 안에 그냥 뻥 뚫려 있어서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그냥 여기 이렇게 딱 보면 다 보이니까. 그리고 이런 버킷백을 제가 워낙 좋아해서 몇 가지를 구매해 봤는데 버킷백을 구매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이 스트랩이거든요. 왜냐면은 약하면 이렇게 가방을 조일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 스트랩이 다 뚝뚝 끊어져요. 그래서 실만 담고 여기 이렇게 흉측하게 이렇게 뚝뚝 끊어져 있는 그런 현상이 종종 일어나는데 이 가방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거는, 아, 제가 이게 너무 아쉬워요. 이거 오늘 찍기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원가가 이십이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더블 컨셉트에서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팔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몇 주 뒤에 봤을 때도 그 세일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세일이라고 하면서 원래 그냥 가격이 팔만 팔천 원인 그런 가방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세일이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십이만 팔천 원인 거예요. 얘는 색깔도 굉장히 많아요. 막 핑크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복숭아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어요. 그래서 하, 미리 제가 알려드렸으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컬러를 하나 스-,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었을 텐데 제가 그냥 계속 세일을 할 건 줄 알고 말씀을 미리 못 드렸네요. 하지만 다음에 세일을 또 하게 된다면은 추천하는 그런 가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블랙도 좋지만 하늘색이 정말 예뻤는데 하늘색은 세일을 하지 않더라고요. 인기 상품인가 봐요. 근데 이 블랙도 저는 아무래도 블랙이다 보니까 무난하게 어느 곳에나 잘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추천은 바로 책인데요. 이번 달에 읽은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반딧불이라는, 어, 짧은 단편 소설 모음집입니다. 어, 제가 무라카미 하루키를 좋아해서 진짜 몇 번이나 무라카미 하루키 책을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또 하루키 소설을 이렇게 추천드리게 되었네요. 사실 여러 가지 다양한 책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고른 책이 하필 너무 어려운 책이어서 어, 살짝 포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책은 아직 다 못 읽었고, 이 책은 영화 버닝이 이 책에 나와 있는 소설을 이제 토대로 만든 영화라고 해서 제가 그 영화를 꽤 재밌게 봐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그 버닝의 원작인 스토리 말고도 여섯 가지의 단편이 더 들어있어요. 개인적으로 무라카미 하루키는 장편 소설보다는 단편 소설을 조금 더 좋아하고 단편 소설보다는 에세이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어, 단편 소설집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이 작가의 단편 소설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단편 잡문집? 단편 모음집이라는 그 책이 가장 단편 소설들이 재밌었어요. 근데 얘도 나쁘지 않았어요. 얘도 금방 스르륵 읽히고 다 엄청 재미있고 흥미로운 주제들로 다양한 이야기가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한 단편씩 읽고 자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샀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크게 말하는 습관이 아직도 들어있어서 어, 목이 아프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번 일월 추천의 마지막은 영화 Call Me By Your Name이라는 영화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Instagram에 그 Call Me By Your Name 스샷을 올리면서 이게 너무 재밌어서 중간에 멈췄다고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왜냐면 제대로 다시 집중해서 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걸 얼마 전에 다시 봤는데, 음, 제가 영화를 볼 때 기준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영상미랑 배우. 물론 스토리도 중요한데 어쨌든 영화를 보기로 한 이상 저는 좀 스토리가 별로여도 어쨌든 끝까지 다 보기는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영상미랑 배우의 연기가 좋으면 어쨌든 그 영화 보는 내내 굉장히 몰입해서 볼 수 있어요. 그 영화 러닝타임 내내 굉장히 충만하게 본 느낌? 이 영화는 영상미도 엄청 예쁘고 배우의 연기도 정말 좋았고 스토리도 좋았어요. 그래서 저의 favorite 영화 중 굉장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차지하게 된 그런 영화입니다. 그 영화가 약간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영화 같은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예뻤고 연기도 너무너무 잘하고, 아, 그 배우 이름이 뭐지? 그 주연 배우의 그 표정 연기가 너무 디테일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음악도 굉장히 좋아요. 오에스티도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 그때 그 포스팅을 올렸을 때도 많은 분들이 인생 영화로 많이 꼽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 아직 이 영화 안 보셨고 영화 재밌는 거 하나 보고 싶으셨다면은 Call Me By Your Name 추천드립니다. 넷플릭스에 있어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저희 일월달 favorite이 끝이 났습니다. 야심차게 준비를 해왔어요. 뭔가 책도 열심히 읽었고, 원래 사실 저의 목표는 책을 일주일에 하나씩 읽는 것이었는데 이렇게 일월, 이천십구 년 일월 달부터 저의 새해 목표가 이제 실패로 돌아갔네요. 하지만 다음 달에는 더 많은 어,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화장품도 예쁜 거 많이 써봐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좋은 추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